팔 저항 운동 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운동은 고무줄로 하는 방법이 되겠고요. 먼저 오른쪽이 아픈 팔이라고 가정해서 왼쪽 팔은 밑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팔꿈치를 펴주면서 위로 들어주십니다. 끝까지 올려주신 상태에서 오 초 유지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아픈 팔이 오른팔이라고 가정해서 왼팔을 위쪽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밑으로 내리면서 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